샬롬, 반갑습니다. 삼십일 일간 암송과 고백기도 제팔 일. 나는 마귀가 원하는 것과 정반대로 행한다. 나는 마귀가 원하는 것과 정반대로 행한다. 아멘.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아멘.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아멘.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아멘. 근신하라 깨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아멘. 마귀는 속이는 자입니다. 마귀는 속이는 자입니다. 마귀의 유일한 무기는 속임수입니다. 마귀는 원인을 제공하고 사람을 이용합니다. 마귀는 원인을 제공하고 사람을 이용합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끊임없이 찾고 있습니다. 삼킬 자를 끊임없이 찾고 있습니다. 마귀는 속이는 자입니다. 마귀의 유일한 무기는 속임수입니다. 마귀는 원인을 제공하고 사람을 이용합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끊임없이 찾고 있습니다.
나는 마귀의 전략과 속임수를 알고 있다. 나는 마귀의 전략과 속임수를 알고 있다. 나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의 간계를 대적한다. 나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의 간계를 대적한다. 사람들은 나의 적이 아니다. 사람들은 나의 적이 아니다. 나는 속지 않는다. 나는 속지 않는다. 무질서와 모든 악한 일을 가져오는 것은 마귀다. 무질서와 모든 악한 일을 가져오는 것은 마귀다. 나는 마귀의 전략과 속임수를 알고 있다. 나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의 간계를 대적한다. 사람들은 나의 적이 아니다. 나는 속지 않는다. 무질서와 모든 악한 일을 가져오는 것은 마귀다. 아멘. 마귀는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이용합니다. 마귀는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이용합니다. 나는 마귀의 속임수를 깨뜨리고 나는 마귀의 속임수를 깨뜨리고 마귀가 원하는 것과 정반대로 행합니다. 마귀가 원하는 것과 정반대로 행합니다. 나는 나를 반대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나는 나를 반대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나는 나를 험담하는 사람들을 축복합니다. 나는 나를 험담하는 사람들을 축복합니다. 마귀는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이용합니다. 나는 마귀의 속임수를 깨뜨리고 마귀가 원하는 것과 정반대로 행합니다. 나는 나를 반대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나는 나를 험담하는 사람들을 축복합니다. 아멘. 나는 내 마음의 쓰레기를 담아두지 않습니다. 나는 내 마음에 쓰레기들을 담아두지 않습니다. 나는 부정적인 생각과 말을 거절합니다. 나는 부정적인 생각과 말을 거절합니다. 나는 두려움, 불신, 낙심을 거절합니다. 나는 두려움, 불신, 낙심을 거절합니다. 나는 분노, 우울, 상처, 쓴뿌리를 거절합니다. 나는 분노, 우울, 상처, 쓴뿌리를 거절합니다. 나는 마귀에게 틈을 주거나 발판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나는 마귀에게 틈을 주거나 발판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 마음에 쓰레기들을 담아두지 않습니다.
나는 부정적인 생각과 말을 거절합니다. 나는 두려움, 불신, 낙심을 거절합니다. 나는 분노, 우울, 상처, 쓴뿌리를 거절합니다. 나는 마귀에게 틈을 주거나 발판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아멘. 마귀는 내가 죄 짓게 할 수는 없습니다. 마귀는 내가 죄 짓게 할 수는 없습니다. 나는 마귀에게 어떤 여지도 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마귀에게 어떤 여지도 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능동적으로 의도를 가지고 마귀를 대적합니다. 나는 능동적으로 의도를 가지고 마귀를 대적합니다. 마귀는 나에게 어떤 영향력도 행사할 수 없습니다. 마귀는 나에게 어떤 영향력도 행사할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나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통쾌하게 승리합니다. 통쾌하게 승리합니다. 아멘. 마귀는 내가 죄짓게 할 수는 없습니다. 나는 마귀에게 어떤 여지도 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능동적으로 의도를 가지고 마귀를 대적합니다. 마귀는 나에게 어떤 영향력도 행사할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통쾌하게 승리합니다. 아멘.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아멘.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아멘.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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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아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아멘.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육 절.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육 절. 그러므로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육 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육 절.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아멘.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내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아멘. 요한 일서 오 장 십이 절. 요한 일서 오 장 십이 절. 아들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 일서 오 장 십이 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 일서 오 장 십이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기록된 바 기록된 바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 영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생명을 주는 영이 되었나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 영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생명을 주는 영이 되었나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그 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아멘. 요한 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요한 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또, 또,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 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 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아멘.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아멘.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예수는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아멘.
고린도 후서 오 장 이십일 절. 고린도 후서 오 장 이십일 절. 하나님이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 후서 오 장 이십일 절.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 후서 오 장 이십일 절. 아멘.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오 장 일 절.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오 장 일 절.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오 장 일 절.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오 장 일 절. 아멘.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아멘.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이것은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로마서 팔 장 일 절. 로마서 팔 장 일 절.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로마서 팔 장 일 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로마서 팔 장 일 절. 아멘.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 통치자들을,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 아멘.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아멘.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아멘. 아멘.